안녕하십니까. 챗GPT 초딩 논어 시간입니다. 초딩도 배우는 논어, 오늘은 위정편 제이 장입니다. 위정 제이 장 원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왈 시 삼백 일언이 폐지 왈 사무사. 뜻은 이렇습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시경에 실린 삼백 편의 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생각에 사악함이 없다고 할 수 있다. 시경이란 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경에는 시가 삼백 편 정도 실려 있다고 합니다. 사무사, 무슨 뜻일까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왈 시 삼백일언이 폐지. 시 삼백 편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이런 뜻입니다. 시경은 공자시대 이전부터 전해 내려온 중국의 가장 오래된 시집입니다. 주로 백성들의 생활과 감정, 정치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공자는 이 시경에 수록된 약 삼백 편의 시가 모두 올바른 마음과 순수한 정서를 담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시는 공자 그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중국은 그때는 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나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각 나라에 유행하는 시가 있었습니다. 즉 노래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가요입니다. 각 나라에서 유행하던 가요를 공자는 모았습니다. 그 가운데 백성들의 마음을 담은 가요를 모았던 것입니다. 한 삼백 편쯤 되는데 이것을 책으로 엮었는 것이 시경입니다. 공자가 시경을 엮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삼백 편의 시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어떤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을까요? 왈 사무사. 시경의 내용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왈 사무사, 즉 사악함이 없는 진실하고 바른 마음이 있다. 그렇게 공자는 보았습니다. 이 구절은 시가 사람의 마음을 바르게 하고 도덕성을 함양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공자의 인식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시 속에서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공자는 시 속에 그 사람의 마음과 행동과 생활이 담겨 있고 진솔한 이야기가 있다고 공자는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는 현대에도 중요한 문학의 한 장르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경을 현대, 지금도 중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 우리나라 사람들이 고전으로 여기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초등생을 위한 챗지피티의 설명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시경이란 책에는 약 삼백 편의 시가 실려 있는데 그 시들의 의미를 한마디로 말하면 생각에 나쁜 뜻이 없다라고 할 수 있어. 즉 시경에 나오는 시들은 착한 마음을 가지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태도를 담고 있다는 뜻이야. 공자는 좋은 시를 읽으면 우리들의 마음이 깨끗해지고 바르게 된다고 생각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아름다운 동시를 읽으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착한 생각이 드는 것처럼 옛날 사람들도 좋은 시를 읽으며 바르고 착한 마음을 길렀다고 해요. 챗지피티의 해석 어떻습니까? 오늘의 한자입니다. 사, 무, 사, 생각사, 없을무, 간사할사 또는 사악할사. 시를 읽으면 생각에 사악함이 없어. 즉 착한 마음이 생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무사, 실천해야 되겠습니다.